2025년 또 하나의 전국 단위 행정조사가 시작됐습니다. 바로 주민등록 사실조사인데요. 전 국민, 즉 모든 주민등록자가 대상입니다. 이번 조사는 두 가지 방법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 비대면 조사. 7월 21일 9시부터 8월 31일까지 정부24 앱에서 본인 인증 후 간단하게 참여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방문조사. 정부24 앱을 통해 비대면 사실조사에 참여하지 않은 세대라면 9월 1일부터 10월 23일 사이 이장, 통장이나 읍면동 공무원이 직접 세대 방문을 하게 됩니다. 즉 방문조사가 싫다면 기간 내 비대면 조사에 참여하시면 됩니다. 비대면 조사 어떻게 하면 될까요? 비대면 조사는 조사 대상자가 본인의 거주지, 즉 주민등록지에서 정부24 앱에 접속한 후 사실조사 사항에 응답하는 방식으로 진행되는데요. 대상자가 주민등록지에 거주하고 있다는 사실을 GPS로 확인하기 위해 본인의 주민등록지에서 참여해야 하며, 이 경우 주소지가 같은 세대별 1인이 세대 전체를 대표해 사실조사 사항에 응답할 수도 있어요. 방법은 이렇습니다. 정부24 최신 버전 앱을 내려받은 뒤 위치 권한 허용 꼭 체크해주세요. 안드로이드는 설정에 들어가서 정부24를 검색, 앱 권한, 위치로 들어가 앱 사용 중에만 허용을 선택하시고요. 아이폰도 위치 사용 팝업이 뜨면 앱을 사용하는 동안 허용을 선택합니다. 앱에 들어가면 바로 비대면 사실조사 배너가 뜹니다. 하단 사실조사 도움말을 꼭 읽고 참여하세요. 도움말을 읽었다면 이제 본인 확인 절차를 밟습니다. 간편 인증과 모바일 신분증이 있으니 편한 방법을 선택하시고요. 인증을 마치고 나서 개인정보 활용 동의 후 비대면 주민등록 사실조사 참여 설명글을 읽은 뒤 참여하기 버튼을 누르고 1단계 참여자 정보 확인 후 다음 단계 터치, 2단계 세대 정보에서 세대주 정보를 확인하고 다음 단계 누르고요. 마지막 3단계 세대 정보 사실 여부 확인 단계에서는 모두 맞으면 사실과 같음에 체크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면 돼요. 이렇게 3단계 사실조사를 마친 뒤 GPS를 통해 위치 정보 확인 과정을 거쳐 자료 제출 버튼을 누릅니다. 본인 인증부터 조사까지 2분도 안 걸렸어요. 참고로 사실조사 참여 경품 행사도 진행 중이니 관심 있으신 분은 한번 응모해 보시고요. 확인을 누르고 나면 참여 감사 메시지가 뜹니다. 그리고 알아두어야 할 점 하나. 비대면에 참여했더라도 다음에 해당되면 방문조사가 또 들어갑니다. 100세 이상 고령자, 장기 거주 불명자, 사망 의심자, 복지 취약계층, 그리고 장기 결석 또는 미취학 아동이 있는 세대는 중점조사 대상이라 비대면 사실조사에 참여했더라도 방문 확인이 이루어져요. 정확한 주민등록 통계를 위한 조사인 만큼 비대면 디지털 조사 기간 내 본인의 주민등록지에서 정부24 앱을 통해 참여해주세요. 비대면으로 끝낼 수 있는 지금 스마트하게 참여하시는 게 제일 편합니다.